모두가 기다리던 동탄 최중심의 상업시설 동탄역 롯데프리미엄 프런트캐슬 동탄으로 지금 당신을 초대합니다. 동탄역 롯데프리미엄 상업시설 프런트캐슬 동탄. 수도권 최대 규모 신도시, 광역상권의 최중심 동탄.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의 중심으로 생활, 교통, 문화, 업무 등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SRT, GTX, 인덕원과 동탄의 복선 전철, 트램 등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동탄역 복합환승센터가 단지와 연결되는 최고의 특혜를 가진 곳. 성공으로 통하는 동탄의 랜드마크. 동탄역 롯데프리미엄 상업시설 프런트캐슬 동탄이 지금 그 문을 엽니다. 롯데의 다양한 쇼핑, 문화시설이 하나 된 복합용도 개발의 랜드마크 복합단지. 동탄역 롯데프리미엄 상업시설 프런트캐슬 동탄은 롯데백화점을 품고 시그니처 스트리트몰, 롯데시네마, 롯데캐슬까지 주변의 다양한 상업시설, 주거단지와 하나 되는 동탄 최대 복합단지의 가치를 자랑합니다. 성공으로 통하는 롯데 프리미엄으로 더욱더 그 가치를 인정받는 프런트캐슬 동탄입니다. 롯데 프리미엄 시티 안의 소수만을 위한 희소가치 높은 상가 투자 기회. 동탄에 없던 성공 투자를 디자인합니다. 판교 테크노밸리의 2.3배 크기에 달하는 동탄 테크노밸리의 배후 수요뿐만 아니라 약 16만 세대, 42만 명에 이르는 인근 지역 배후 수요까지 흡수하고 있는 프런트캐슬 동탄. 성공으로 통하는 놀라운 투자 기회가 지금 당신을 기다립니다. 동탄 그 중심. 동탄 랜드마크 복합단지. 동탄역 롯데 프리미엄. 프런트캐슬 동탄으로 오십시오. 동탄역 롯데 프리미엄 상업시설 프런트캐슬 동탄.